됐나? 된 건가? 열어진 걸까? 네, 손편지도 룰렛에 포함돼 있어. 맞아, 이
빼빼로 데이 이벤트 당첨 축하드립니다.
3만원! 어? 봐봐, 봐봐. 이렇게 이벤트 당첨된다니까? 아이고. 아니, 브금이 너무 구려요.
빼빼로 데이 이벤트
너무, 너무 구려요. 아이, 죄다 꽝이야! 어떡해! 어떡해!
빼빼로 데이 이벤트 당첨 축하드립니다.
와그이도 뭐야, 이 사람은. 뭐야, 이 사람은. 제발 전부 꽝 나와라. <laughs> 아, 왜 펀칭 니들이야!
빼빼로 데이 이벤트 당첨 축하드립니다.
왜? 왜 저 사람이 펀칭 니들이야? 아, 저거 하나밖에 안 나오는 건데, 말도 안 돼. 아, 빼빼로! 두 개나 가져간다고? 세 개나 가져간다고?
빼빼로 이벤트 당첨.
말도 안 돼. 뭘 세 개나 받아가! 미친 거 아니야!
빼빼로 데이 이벤트 당첨 축하드립니다.
오. 농장 저주권 티 안 나게 달라 했잖아요. 안 받고 싶으세요? <laughs> 아, 나 진짜 어이가 없어. <laughs> 아니, 왜 세 개나 걸려, 저 인간이. 운이 너무 좋은 거 아니야? 혹시 뭐, 사기치세요? 약간 신미음 태어날 때 약간 사기치고 가짜 사기치고 오셨나? 네, 운 좋은 사기. 그냥 하나씩 가져와야 돼. 중요할 때 운이 좋다고? 으이씨.
야! 빵 사와. 아, 일단은 그냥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
모 독자여마님 별풍선 102. 어머 숭해라.
오빠들, 빵은 안 사왔어? 담배 한 대만 줘봐. <laughs> 아, 나 너무 동안이라 안 돌린단 말이야.
가슴 풀어진 것 봐. 저 리본 갖고 싶네.
귀여운 일진한테.
리본 풀어주실 수 있나요?
아, 이거는 근데 리본 안 풀어집니다. 이거 리본 풀면 안 됩니다. <laughs> 하지만 따란 겉옷은 먹을 수 있습니다. 모모의 손 볼 수 있습니다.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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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감사합니다. 아, 투네이션은 이런 이벤트가 있어서 좋다. 감사합니다. 뭐야, 연차가만 계속 나오는데? 감사합니다. 오, 가슴 리본이다! 아, 사랑합니다. 여로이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마 OBS가 못 버티지 않을까? OBS가 못 버텨서 터지지 않을까? 깡. 감사합니다. 아, 맞습니다. 미국에서는 발렌타인 룰렛이 안 돼가지고요. 잠깐 왔습니다. 야. 아, 철권 연습을.
끝내 이.
아니 뭐야, 실화? 아니 이걸 뽑는다고? 여태까지 사람들이 여태까지 이걸 5,000원 단품으로 뽑는다고? 야, 와! 조작! 아 뭐야? <laughs> 아니 너 당신 저 사람들 마음에 불을 지폈어. 폼 같은 거 올려요 보통. 아 뭐야! 아니 사랑의 대가리 깨지 마!
이제 슬슬 이제 들어가면 될까요? 로아님?
그럴까요? 자, 이제 그러면은 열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재밌겠다. 나도 해야지. <laughs>
재밌겠다. 뽑기 후원 열어두었습니다. 아이고, 바로 10연차. 아깡. 어?
어? 어? 아, 축하드립니다.
아!
<laughs> 아! 어, 대박!
아유, 뽀뽀랑 이수의 포카 당첨되었습니다.
어? 아우, 축하드립니다.
아, 잠시만요. 과연?
두구두구두구. 오. 아. <laughs> 오.
아!
이거 제가 먼저 할게요. <laughs> 로아님 세 번 하세요. 아. 좀 많이 봤다. <laughs> 저 아.
클러브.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오!
다 꽉 나와라. 다 꽉 나와라.
왜요? 왜요?
와!
와!
<laughs> 와, 이거를? 야, 진짜, 진짜, 와.
야, 뭐야!
야, 이거는, 야!
야, 이소에 세트다, 이소에 세트.
<laughs>
야, 미친 거 아니야?
와, 축하드립니다.
와!
아, 이소에 세트. 알겠습니다.